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세상의 끝을 해볼 건데요. 네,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여기 나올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3년전 이야기 탈출맵 세계의 끝의 프리퀄입니다. 본 게임의 배경은 세계의 끝에서 형의 실종된 날을 다루고 있습니다. 당신은 세계의 끝 주인공의 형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세계의 끝은 저번에 해본 탈출맵이죠? 본 탈출맵은 탈출맵 제 첫작 세계의 끝의 탈출맵의 주인공인 형의 이야기입니다. 세계의 끝에서 실종된 형의 3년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탈출맵 세계의 끝을 먼저 플레이해주세요. 저번에 했던 탈출맵의 형이네요. 되게 익숙한데 여기? 1.8 버전 이상 플레이 가능. 그래서 제가 스마트 무빙이 없어요. 변기가 막혔군. 역시 동생이겠지? 아유, 빌어먹을 맨놈의 똥을 싸가지고 맨날 변기 막히고 말이야. 투명한 포션? 똥을 얼마나 싸길래요? 아유, 정말이지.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이런 동생은 두면 안 됐어. 오류가 있어서 내 방으로 가자. 이것은 동생 방이다. 내 방은 2층으로 올라가면 된다. 동생 일기. 부모님이 보고 싶다. 물론 형과 이웃 아저씨들이 잘 대해주지만 그래도 보고 싶은걸? 애플. 나의 일기. 2009년 7월 2일. 오늘은 동생의 생일. 버섯 스프를 해주러 밖에 나갔었다가 이상한 장소를 발견했다. 내일 꼭 가봐야겠다. 그 장소 주변에 나무에다가 표시를 해두었다. 내일은 꼭 가봐야지. 오늘은 그곳에 가보기로 했지만 어제 못해준 버섯 스프부터 해줘야겠다고 생각했다. 아니, 내 생각엔 버섯 스프를 딱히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난 일기를 즐겨 쓴다. 오늘은 7월 4일. 어제 스프도 만들어주었으니 오늘은 탐험을 해볼까? 부모님은 2년 전 돌아가셨다. 동생은 나에게 의지를 많이 하는 편이다. 아니, 딱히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버섯 스프. 아니, 탐험, 아. 오늘은 2009년 7월 4일. 엊그제 동생의 생일이었다. 동생의 생일날 밖에서 우연히 이상한 곳을 발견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있었지? 본 탈출맵은 command block을 사용 command block을 설정해주세요. 모래와 자갈을 팔 수 있습니다. 이런 거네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레버, 수박, 익힌 생선, 사과, 스테이크. 평화로움 돼 있고요.
여기는 저번에 켰을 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아, 그래도 몰라. 그래도 몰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호기심도 무한하죠. 이게 궁금하면 못 찾겠어, 솔직히. 이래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고, 어? 세상이 안 좋아진 거 아니야? 없네요. 역시 쓸데없는 호기심이었나. 아이고, 내 기억으로는 아마도 여기에 뭐가 있었을 텐데. 역시. 맞다? 기억이 잘못됐나? 3년이나 되니까 가물가물하네. 여긴가? 어, 맞네. 그래, 바로 여기야. 여기다 레버만 달면? 레버를 찾자. 참, 일기는 가져가야지. 이거 맘대로. 설마 위험하겠어? 금방 돌아올 거야. 아니야, 한참 걸릴걸, 너? 으아! 보글다활. 이런. 갇혀버린 건가? 안 되는데? 동생을 혼자 두고 이럴 순 없어. 빨리 탈출로를 찾아보자. 이건 발광석이로군. 내가 여기를 왔었다는 걸 알려야 해. 일기를 쓰자. 오지마. 한글이 안 되잖아. 노노. 돌아가, 동생아. 너까지 고생하면 안 돼. 으아. 아, 으. 이건 좀 빨리 깰 수 있겠는데? 아니, 내 불, 내놔. 뭐야, 어디 갔어? 여기다 내 책을 떨어뜨려 놔야겠어. 아이, 야, 사과를 끼자. 통과. 여긴 땅속이 맞는 거야? 일단 지낼 만한 곳을 찾아보자. 아무리 갇혔다지만 여긴 정말 환상적인걸? 나중에 동생이랑 와보고 싶은 곳이야. 에에에. 여기를 참 좋아할 텐데 말이야. 에에에. 원래 물론 탈출구를 알아낸다면 에에에. 내가 지낼 만한 곳이 여기일 텐데. 역시. 당분간은 여기서 지내자. 주변에 동물들도 많으니 사냥도 하고 조만간 침대도 만들어보자. 이곳에 오는 게 아니었는데 꼭 나가야 해. 나가야만 해. 와우, 겁나 많은데? 일단 막대기, 묘목, 뼈, 케이크, 황금사과. 좋아. 야, 늑대 일로와봐. 이곳은 늑대가 참 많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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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반전이? 여긴 너무 추운걸? 일기만 남겨두고 당장 이동해야겠어. 귀찮아, 귀찮아. 아니, 안 귀찮아. 이거부터 자야겠어. 왜냐면 이제 진짜로 스마트 무빙이 안 되는 시대가 왔거든요. 끔찍해. 스마트 무빙이 안 된다는 건 참으로 끔찍해. 아, 스마트 무빙을 돌려줘요. 이미 한번 해본 맵이지만 어째 플레이 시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겠는걸. 참, 지금쯤 난 실종 처리되었겠지? 동생은 뭐라고 했을까? 3년 뒤에 널 찾으러 다시 돌아온다다 이곳으로. 아마 내 예상은 그래. 안 보여. 옵티파인도 없으니까. 설마 동생이 날 찾으러? 그걸 아는 놈이 이걸 이러고 여길 빠져드냐. 이곳에 오진 않겠지? 내 방에 남긴 일기 절대 읽으면 안 돼. 그럼 남기질 마세요, 일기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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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토끼가 많고 참 평화롭다. 그러나 호수물이 조금 뜨거워진 것 같다. 째까기 팬. 구운 토끼고기? 오. 토끼고기를. 이거를요, 이거 맵은 안 해봤고 이거 다른 맵을 해봤어요. 시리즈가 있어요, 이게. 이 장소에다가 역시 일기를 남기자. 훗날 누가 볼지도 모르니까. 나 같은 사람이 말이야. 나 같은 사람이 아니라 나야, 또 나야, 또 나. 빨리 움직이는 게 좋겠어. 불안해. 나 같은 게 아니라 또 나야. 너가 오해를 하는구나. 여러분 1.8. 버전 이상부터 있는 토끼예요. 1.7인가? 1.7.10인가? 1.8인가? 1.8로 하는데. 하, 맙소사. 여길 가려면 여길 가야 된단 말이지? 여길 가려면 여기로 와야 돼. 그럼 또 여기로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 1.8이죠, 역시. 헛? 샷? 스마트 무빙 없이 잘 해낼 수 있을까, 내가? 조심해야 돼, 이제 진짜. 스마트 무빙도 없어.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어? 아, 배고프다. 케이크 먹어야지. 아, 배부르다. 작전 실패. 아, 작전이 실패했어. 아, 이건 다. 아, 네, 네, 네. 작전이었는데. 잔머리 할라 했는데, 안 되네.
아유, 아쉬워, 아쉬워. 헛, 헛, 헛. 와, 느려, 느려. 아, 느려. 헛, 무빙. 헛, 도착. 오, 뭐야, 오, 뭐야. 여기 천장에 머리 나왔어. 오, 오, 뭐야. 하나, 둘, 셋. 헛! 좋아. 헛, 헛, 으앗. 뭐야, 스마트 무빙 없을 때보다 더 잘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쿤따따, 쿤따따. 진짜 떨어지면 진짜 죽는 거야. 눈코사 선택 잘해. 너 떨어지면 진짜 진짜로 죽는 거야. 됐어. 오! 뭐야? 스마트 무빙보다 더 잘하는데? 무엇보다 혼자 있을 동생이 걱정된다. 걘 잘하고 있어. 깜짝아. 뭐야, 뭐야, 뭐야. 치 소리 나길래 혹시나 했는데 훗날 누군가 여기라서 일기를 볼지도 모르지. 보긴 하더라. 에메랄드 천지로군. 저 들판에서 폭발 소리가 들렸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야, 이거 한 번 했는데 껌이지 껌. 이거는 형이 임마 길 다 닦아놨어 임마. 어? 길 알아 임마. 어, 아니네. 어? 어? 어, 여기야 여기. 버튼이 이 위로 어딘가에. 아! 아! 버튼 찾아야 된단 말은 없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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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찾자는 말은 없었잖아요. 아. 아니, 기소본능? 역시! 집 근처에 있을 줄 알았어. 여기서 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일로 가서, 돌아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가 아니고 여기 한 번 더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면 끝. 뚜두두두. 뿅.
벌써부터 모든 게 그립다. 그러나 다이아 칼이 있는 나는 얘기가 다르지. 아, 맞다. 모래랑 흙 캐라 했죠? 이건 돌인가? 외롭다. 그러니까 누가 오래? 횃불 하나가 사라졌어. 끝이 보이지 않는다. 진짜 좀 비켜! 너희 마술사의 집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힘든 거 지금. 아, 뭐야. 횃불 설치가 안 돼. 동생이 내 일기를 발견하면 이곳으로 올지도 모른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래서 다이아칼을 줬구만. 여긴 전에 방문했던 곳처럼 매우 춥다. 일기를 길게 쓸 여유도 없어. 안 써, 안 써, 안 써. 박쥐 한 마리는 비켰는데 왜? 연대 책임, 연대 책임. 연대 책임입니다. 아, 진짜 얼음이야. 헛, 헛, 헛. 우와. 시프트! 오! 방법을 깨달았어. 시프트를 누르면 안 떨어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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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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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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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헛, 시프트. 갑니다, 갑니다, 시프트. 시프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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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시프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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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다다다다다다다, 시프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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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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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시프트. 와, 시프트가 꿀이네, 스마트 무빙보다. 좋아, 좋아. 새로운 걸 깨달았어. 스마트 무빙 없어도 탈출맵이 되는군요. 오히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다다다다다. 일로 가는 거네. 다다다다다다다단. 두루루루루룽 시프트. 따따따따다 시프트. 일로 가볼까? 헛! 점프. 오. 하나, 둘, 셋. 헛! 나이스. 좋아. 이것은 참 평화로운 들판이다. 그럼 일단 자. 어떻게 이렇게 쉽게 깨지? 목탄 필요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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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여길 파야겠다. 우리를 타고 갑시다. 아씨, 처음부터 깜짝 놀랐네. 그런데 천장에 물이 흐르고 나무가 자란다. 공간이 뒤틀린 걸까? 이런, 이 아래에 빠지면 나올 수 없겠어. 조심하자. 땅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 아래쪽에 지하수가 흐르는 모양이야. 조만간 여긴 아주 큰 호수가 돼버릴지도? 출구가 있을 텐데. 누군가의 쪽지? 어? 이런 거 본 적 없는데? 난 이 세계에 갇힌 탐험가다. 누군가 이 메모를 발견하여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장소를 탈출하려면 매우 복잡하다. 내가 얻은 힌트를 여기 적어놓고 가겠다. 훗날 이곳에 오는 길 잃은 방랑자에게 도움이 되길. 해골을 찾아라. 해골이 바라보는 방향이 시작이다. 2단계 꽃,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보라색 꽃을 만나면 왼쪽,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이 규칙을 잘 따라가면 길이 보일 것이다. 이 들판의 아래에는 물이 흐르는데 싱크홀 현상으로 땅이 계속 가라앉고 있다. 곧 있으면 땅 전체가 가라앉아 이곳은 하나의 호수가 되어버릴 것 같다. 호수가 되면 이 흔적은 사라지겠지만 그 전에 도착한 여행자에겐 도움이 되겠지. 여기 쪽지가 있다. 이미 누군가 여길 다녀갔구나. 1년 전에 써진 쪽지군. 혹시 아직 이 세계에 있다면 만날 수 있을지도. 좋아요. 일단 굉장히 복잡. 어? 어? 됐어요. 여기서 해골이 바라보는 부분이 시작이고, 이렇게 가다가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빨간 꽃은 없고 파보 해바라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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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이 왼쪽, 여기서 이렇게 하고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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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우, 오른쪽, 어, 오, 어, 오른쪽, 오른쪽, 와! 왼쪽, 왼쪽, 후진.
왼쪽? 왼쪽. 여기가 길이라고? 아무리 봐도 아닌데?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아닌가? 후진. 그 다음 보라색 왼쪽. 왼쪽. 그 다음 보라색 왼쪽. 그럼 여긴데? 여기 맞나?